수기에 대해서 여쭙고 싶습니다. 전 부처이신 연등불께서 석가모니 불에 대해 수기하셨고 석가모니 불도 다음 부처이신 미륵불에게 수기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수기를 하셨다는 것은 미래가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며 자유의지가 있다면 미래는 확정되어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 자유의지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있다고 착각하고 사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근데 이제 수기라는 것 자체가 보면 약간의 논란의 여지가 좀 있습니다. 그 초기 불교 쪽에서는 이게 정말 부처님의 진짜 가르침인가 하는 데 대한 약간의 의문이 사실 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더 이제 그 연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사실 원래 수기라는 것 자체가 뭐 불교 교리나 이런 거하고 조금 맞지 않는 게 있거든요. 그런 측면이 한 가지가 있고, 이 자유의지라는 것 자체가 보면 사실 우리가 현실적으로 볼 때는 자유의지가 있다고 여기죠, 그죠? 여기서 보면 무아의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 무아에 대한 이해가, 자유의지가 무아라고 하면 자유의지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죠? 내가 없으니까 모든 것들은 조건 따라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그게 모든 그 무아라는 것은 단순하게 내 몸만 나의 것이 아닌 게 아니라 모든 정신작용조차도 조건 지어진 것이지 내가 아니라 조건 지어진 것이기 때문에 뭐랄까 이제 실체라고 할 만한 나가 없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러면 왜 수행하냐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괴로움을 받을 사람도 없는데, 그죠? 괴로움을 받을 내가 없는데 왜 수행하냐 이런 거죠. 윤회를 한다는데 업은 누가 받냐? 업을 받는 존재도 없지 않냐? 그죠? 그럼 윤회를 한다는데 윤회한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뭐 다 설명은 하죠, 그걸. 그게 뭐 이것도 보면 뭐랄까 이것도 이 업에 따라서 조건들이 모여서 또 나라고 하는 가상의 실체가 생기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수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이해가 좀 안 되는 측면이 있죠. 근데 하지만 우리가 수행을 할 때는 내가 수행하기 선택을 하고 뭔가 선법을 실천하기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또 수행을 하잖아요. 부처님조차도 당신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수행을 하잖아요. 수행을 하셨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처음부터 무아를 가지고 하면, 아니 괴로움을 받을 주체도 없는데 말라 수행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이것도 갈라서 생각해야 돼요. 어떤 그 진리를 완전히 체득한, 깨달은, 무아를 체득한 이런 차원하고 중생들의 차원하고 섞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이걸 갈라서 생각해야 돼요. 중생들한테는, 보통 중생들한테는 내가 있습니다. 자유의지가 있는 거예요. 이 중생들한테는. 내가 수행을 하잖아요. 내가 업을 받습니다. 몸이 아프잖아요. 내가 아프잖아요. 만약에 내가 팔이 하나 잘려 나간다. 그런 사람 있습니까? 아니, 내 팔이 아니니까. 이게 무슨, 이 고통도 관계없어. 이럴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말로는 무아무아하지만 그때는 다 유아입니다. 이게 내 팔, 내 다리 합니다. 그건 이제 머릿속으로는 뭔가 이제 의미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별 의미가 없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나의 팔이라고 여기고 나의 고통이라고 여깁니다. 내가 겪는 괴로움이라고 여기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수행의 동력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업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게 내가 행복을 경험하고 내가 괴로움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괴로움을 싫어하고 행복을 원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 살아가는 게 다 그렇잖아요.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행복해지고 싶어서 열심히 살아가는 겁니다. 이런 존재들한테는 그래서 수행이 당연히 필요하죠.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행복해지고 싶어 하니까. 그래서 수행을 통해 점점 점점 우리가 팔정도를 닦다 보면 탐진치가 점점 점점 사라지죠. 괴로움의 원인이 점점 점점 사라집니다. 그 괴로움의 원인 탐진치의 또 뿌리에는 자관념이 있습니다. 나라고 하는 관념이 내가 욕심내고 내가 화내고 내가 어리석은 겁니다. 이게 뿌리입니다. 근데 우리가 탐진치를 버리는 수행을 하다 보면 이 에고도 약화가 됩니다. 자관념도 점점 점점 약화가 되면서 나중에 우리가 수다원에 이르게 되면 잘못된 자아관념이 그때 깨집니다. 아, 정말 나라고 이 몸이 나라고 여기고 이 마음이 나라고 여기고 이 정신작용이 나라고 여겼지만 이게 정말 내가 아니구나. 이것도 조건이 모여서 나라고 하는 착각이 생겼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는 거야.
그때 되면 진짜 내가 없는 걸 깨닫죠. 근데 그전에는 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건 뭐냐면 유아의 입장에서 나라고 있는 자관념 있는 입장에서 무아는 본질적으로 이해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이론을 가지고 하니까 상상을 하잖아요. 이해한다고 착각을 하니까 이게 헷갈리는 거예요. 머리로 뭐든지 머리와 논리로 생각으로 뭐든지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전제를 깔고 있으니까 무아도 나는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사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정신, 우리의 어떤 사고 능력의 한계를 모르니까 여기서 이런 말까 이제 오해가 생기는 거야. 우리의 이해라는 것은 경험에서 생기는 겁니다. 경험치가 없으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엉뚱한 상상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물고기가 물속에서만 있단 말이죠. 물속에서만 평생 있는 물고기는 물 밖의 느낌이 어떤지 상상조차 못합니다. 경험치가 없는 거예요. 유아, 자관념을 살고 있던 중생들은 무아가 어떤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불가능한 영역인 거야. 근데 이게 막 이론이라는 게 없습니다. 뭐든지 다 설명하려고 해요. 설명할 수 없는 것도 설명하려는 거야. 이거 설명할 수 없는 걸 설명한 거야. 그러니까 모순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차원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다 보면 이론이라는 게 어쨌든 대답을 다 해야 되니까 무아에 대해서 물어보면 이래 대답하고 저래 대답한단 말이죠. 본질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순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